종신보험을 들고 가기를 바랍니다. 이 보험은 돈으로 드는 게 아닙니다. 돈으로 드는 보험이 아니에요. 이 보험은 믿음으로 드는 보험입니다. 오늘 성경 12절 말씀을 다시 보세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예수 믿는 놀라운 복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권세를 차지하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는 종신보험입니다. 예수님은 종신보험입니다. 제가 그림 하나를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살다가 손을 내밀고 계시는 하나님 앞으로 가야 되는데, 인간이 하나님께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십자가밖에 없어요. 십자가를 건너가지 않으면 인간은 다 뜨거운 불에 떨어져서, 활활 타는 지옥불에 떨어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되느냐? 우리는 종신보험을 들어야 돼요. 그 보험은 믿음으로 드는 거예요. 그 종신보험이 무엇이냐? 바로 십자가예요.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돌아가신 그 예수님에게 인생의 보험을 드는 오늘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